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 물개섬을 되살리러 온 물개박사 리카르도라고 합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물개섬에 놀러와 주셨네요. 그리고 바다도 깨끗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말끝마기가 무섭게 누가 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아, 클레오, 나 좀 도와줘. 앞에 있는 쓰레기 같이 치워보자. 오, 잘했어. <laughs> 이리 줘, 내가 치울게. 어디가? 오, 요 쓰레기통에 직접 버려주네요. 잠깐만, 그러면 물속에도 쓰레기 있는 거 아니야? 마리오! 마리오! 이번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물속에 있는 쓰레기를 찾아보자. 우리 섬에 쓰레기가 많아지면 생활하수가 넘칠 수 있어서 바로바로 치워줘야 돼요. 근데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가 있나? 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리 친구가 물속에서 조그만 쓰레기를 가지고 왔네요. 잘했어. 대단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쓰레기를 가지고 올 수 있었을까요? 물속에서의 움직임 궁금하실까봐 제가 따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와, 보셨죠? 이렇게 물개 친구들은 물속 깊이 잠수하면 사람의 8배나 되는 좋은 시력을 갖게 돼요. 그나저나 우리 섬의 귀염둥이 토토가 안 보여요. 아직도 자고 있나? 토토야! 귀염둥이 토토 어딨니?
아유, 잘 잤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귀염둥이 토토예요. <laughs> 위에서 시켜서 하는 거예요. 자, 손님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에버랜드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시 중입니다. 그래서 진행자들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하는 점 손님 여러분들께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즘 우리 마을에 쓰레기가 많아져서 생활하수가 넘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물개 친구들의 건강을 체크하고 있답니다. 가장 먼저 아침이니까 체중부터 재볼까요? 친구들, 여기야. 매일매일 건강한 체중을 확인하고 있어요. 자, 우리 케빈의 몸무게가 76kg. 이야, 건강한 걸. 자, 로니도 체중을 재볼까? 자, 로니는 체중이 66kg. 이야, 로니도 건강한 체중이야. 자, 우리 물개 친구들도 체중을 쟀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마을에서 가장 거대한 친구를 재볼까요? 끝났어. 이제 집에 가. 우리 마을에서 귀여움이 가장 거대한 친구예요. 자, 이제 아침이니까 치카치카 양치질을 해볼까요? 친구야! 맥스가 나왔구나. 자, 맥스야, 우리 아침이니까 치석 제거하기 위해서 치카치카 양치질 해볼까? 아!
우와, 저희 친구들 이빨이 정말 깨끗한걸. 아주 좋아. 물개 친구들 이빨이 까만색이라고요? 하지만 썩은 게 아니에요. 몸에 좋은 박테리아가 이빨에 달라붙는데 그 박테리아 색깔이 검정색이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생활하수 때문에 우리 물개 친구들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로니야, 여기야. 아, 로니야, 생활하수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던데 아픈 곳이 있으면 내가 만져볼 테니까 소리를 내서 알려줘야 돼. 로니야, 여기? 오, 그러면 여기는? 그럼 여기? 아이, 로니야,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면 여기는? 아, 입냄새. 아이, 깨병이잖아. 아, 그나저나 여기에서 박사님을 만나기로 했는데 도대체 어디 가신 거야? 박사님! 박사님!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네. 우리 귀염둥이 79년생 토토. 동안이에요, 형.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물개 친구들과 함께 재미난 놀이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로 색깔 찾기! 자, 앞에 보이시면 여러 색깔의 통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파란색만을 우리 물개 친구가 찾아볼 거예요. 자, 오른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하고, 그러면 먼저 파란색 통을 몇 번에 놔볼까요? 자, 어떤 친구 한번 골라볼까요? 어린이 친구 중에. <laughs> 자, 이 맨 앞에 우리 여자친구 한번 골라줄래요? 몇 번? 어? 3, 5번은 없으니까, 아, 2번. 3번인가? 2번. 알겠어요. 자, 2번에 놓고 2번. 자, 우리 친구 정말 파란색을 골라낼 수 있을지 빨리 한번 만나볼까요? 친구야. 자, 그래요. 저 중에서 파란색을 찾아보자. 오! 어이, 어떻게 찾는 걸까요? 자, 혹시 모르니까 이번에는 파란색을 두 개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1번부터 5번까지 있고, 자, 그러면 파란색을 몇 번에 놔볼까요? 어떤 친구가 골라볼까? 어디 보자. <laughs> 알겠어요. 자, 1층 맨 뒤에 검정색 옷 입은 친구 두 개 골라주세요. 몇 번?
2번이랑 2번, 3번이요? 알겠어요. 자, 2번, 3번 이렇게 있고, 자, 이번에도 잘 고를 수 있을지 빨리 볼까요? 어서와! 맥스, 저 파란색만 찾아야 돼. 오! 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자, 그 비밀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이제 아셨죠? 우리 물개 친구들은 다른 색깔들보다 파란색을 훨씬 더 잘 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물고기 찾기! 자, 토토 앞에 있는 4개의 돌 중 한 곳에 물개 친구가 좋아하는 물고기를 숨겨보고 이번에는 냄새로만 찾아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1번부터 4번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물고기는 몇 번에 숨겨볼까요? <laughs> 자, 알겠어요. 여기 2층 네 번째 줄에 머리 떼고 손 이렇게 흔들고 있는 여자친구. 맞아요. 몇 번? 3번, 2번? 2번이요. 알겠어요. 자, 2번에 꼭 숨겨놓고 이번에 보이지도 않는데 냄새로 찾아낼 수 있을까요? 친구야! 반가워, 로니. 여기 돌 중 한 곳에 네가 좋아하는 물고기 숨겨놨어. 냄새로 신중하게 찾고 찾은 건 네가 먹어도 돼. 알겠지? 뒤통수가 찰지네. 자, 출발! 로니.
아이, 박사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찾았어. 심지어 물개가 물고기도 안 먹고 갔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우리 섬에 생활하수가 넘치기 시작했어요. 빨리 모두에게 알려줘야지. 토토야!
여러분, 큰일 났어요. 생활하수가 넘치기 시작했어요. 생활하수는 우리 동물 친구들의 건강을 해칠 거예요. 어서 동물 친구들을 대피시켜야 했어요. 얘들아, 모두 피해! 이 소리는, 펭귄 친구들 어서 피해. 생활하수가 넘치고 있다고.
여러분, 큰일 났어요. 물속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지만 생활하수를 멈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수영을 할 줄 모르는데, 아, 저걸 어떡하지? 로니야, 나를 도와줘. 물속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돼. 로니야, 물속에 있는 버튼이 보이니? 그래, 눌러줘. 왜 그래? 무슨 물개가 수영을 못해. <laughs> 이제 들어가. 들어가. 원래 세 번 마기로 했잖아. 왜 이렇게 많이. 여러분, 생활하수가 더욱 넘치기 시작했어요. 아, 저걸 어떡하지? 아, 수영을 잘하는 맥스를 불러야겠어요. 맥스야, 도와줘! 여러분, 맥스가 생활하수를 막아냈어요. 어디가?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맥스, 고마워. 여러분, 두 가지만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두 번째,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이 두 가지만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나라의 물개 강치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독도 강치는 일제강점기 때 무분별한 개발로 인하여 서식지가 파괴되었습니다. 1970년대 사라진 후 현재까지도 Japanese Sea Lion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현재 전 세계는 해양 오염으로 수많은 동물들이 그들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앞으로 환경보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준다면 잃어버린 강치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새로운 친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친구는 오타리아 로빈이라고 해요. 선키 180에 몸무게 150kg 이상 나가는 친구죠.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크죠? 자, 그러면 손님분들 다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토토가 물개 이빨은 무슨 색이라고 알려줬죠? 검정색. 그러면 로빈 이빨도 정말 검정색인지 한번 볼까요? 입 좀 보여주자. 아, 정말 검정색이. 메롱하면 안 되지. <laughs> 메롱은 왜? 자, 이번 옆으로. 하나, 둘, 하나, 셋. 한 번 더. <laughs> 입 한 번 더 보여주자. 아, 입도 정말 크죠? 아니야, 메롱하는 거 아니야. 손님한테 메롱하면 안 돼. 그냥 입만 보여줘. 아, 잘했어. <laughs> 에이, 정말. 이리 와. 자, 그러면 우리 로빈 목소리는 어떨까요? 이빨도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목소리 좀 들려줘. 어? <laughs> 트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낮고 두꺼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한 번 더. 잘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인사드릴까? 정말 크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 한 번 더 보여주자. 아, 이렇게 검정색의 이빨을 가지고. 아, 이렇게 메롱하지? 잘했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자, 신나게 수영해볼까? 물살 가르기! 이렇게 우리 바다도 깨끗해졌으니까 물개 친구들도 스스로의 힘으로 넓은 바다에서 신나게 수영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박사님, 그러면 우리 마을을 떠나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물개가 너무 좋아서 이곳에 오랫동안 머무르기로 했지.
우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자, 엉덩이 신난다. 이번엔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토와 물개섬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물개 친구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의 영원한 친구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리카르도 박사의 정재민 사육사,
토토에게 서영철 사육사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